안녕하세요. 코로나 2차 백신을 맞으러 가기 전에 제가 저번에 올린 코로나 1차 백신 후기에서 미접종자 분들에게 응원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백신 패스가 도입이 되고 지금 와서 보니 이거 응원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? 제가 1차를 맞고 얼마 뒤에 PC방을 가든 피자몰 같은 뷔페를 가든 어딜 가든지 2차 백신을 확인을 하더라고요. 와, 얼마나 퇴짜를 맞았는지. 저는 뭐 백신 확인서 꺼내라길래 신나가지고 1차 백신을 꺼냈다가 바로 입국 당했죠. 뭐 집돌이, 집순이, 히키코모리가 아닌 이상 생활을 못하겠더라고요. 저야 이제 뭐 오늘 2차 맞고 14일만 버티면은 어디든 출입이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 미접종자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. 진짜 오늘 맞으러 가면서도 이게 맞나 싶습니다. 미접종자를 사람 취급 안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정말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미접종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모르겠어요.
뭐지?
뭘 해야 미접종자분들도 힘이 날지. 백신이나 맞으러 갈랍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 화이자 예방접종.
차 화이자이시네요?
네, 2차요.
혈압 한번 재실게요.
혈압이요?
2차가 조금 아플 수 있어요.
2차 아프다고요?
예, 대부분 좀 그렇더라고요. 근데 3차는 괜찮다 하는데 2차가 조금 아플 수 있어요.
아프면은 팔이 아픈 건가요?
팔은 일단 다 아파요. 1, 2, 3차 다 아프고 두통이나 몸살기나 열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타이레놀 드시고요. 한 3일은 바로 하지 마시고요. 3일 정도는 몸 상태를 본인이 지켜봐야 돼요.
네네.
주사 맞고 오늘 내일 괜찮다, 뭐 모레 됐는데도 괜찮다 이러면 상관없는 거고요. 한 3일 정도까지는 아플 수 있어요. 알겠지?
네.
예, 밖에 주사실에서 화이자 맞으실게요.
감사합니다. 네.
예.
이쪽으로 오세요. 예, 오늘 왼쪽으로 좀 왼쪽으로 맞으실 거죠? 옷 올려주세요.
저번에 오른쪽으로 맞았거든요?
오른쪽으로 그럼 놔드릴까요?
네, 그냥 맞은 곳에 맞는 게 낫죠.
네. 오늘 주사 맞으시고요. 씻으시면 안 되시고 술 드시면 안 되시고 운동하시면 안 되십니다. 옷 벗어주세요.
네.
죄송합니다. 다 되셨어요? 네, 밖에서 좀 앉아 있다 가시면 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화이자 2차 맞았는데요. 2차 증명, 네, 확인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2차까지 맞았습니다. 근데 뭐 아까 의사 선생님이 설명했다시피 겁을 되게 많이 주네요. 그렇게 아픈가? 2차 때부터? 3일 동안 아프다고 했는데 오늘 토요일이거든요? 토, 일, 월. 월요일 날 나 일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좀 졸인다. 일단 집에 가자. 화이자 백신 2차 맞은 지 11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백신 맞자 말자 타이레놀 2알과 소염 진통제 하나를 바로 먹었고요. 그래서인지 지금까지 뭐 두통이라던가 고열, 팔도 잘 올라가요. 아직까진 말이죠. 분명히 의사 선생님이 백신 2차는 정말 아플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모르겠어요. 딱히 걱정이 안 되네요. 자고 일어나면 어떻게 될지. 코로나 백신 맞은 지 2일차입니다. 두통이나 고열 이런 건 아예 없어요. 진짜 1도 못 느끼겠습니다. 팔은 여기까지밖에 아파. 의사 선생님이 겁을 많이 줘가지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. 어쩌면 나 강한 남자일지도. 화이자 백신 맞은 지 3일차입니다. 지금 일 마치고 바로 찍는 건데 뭐 아무렇지 않아요. 고열 두통 없고 팔도 잘 올라가고, 그 공장에 있는 형들이 그러더라고요. 물 백신 맞았다고. 아니요, 제가 강한 겁니다. 예. 2차 겁나 아프다고 해가지고 쫄았는데 별거 아니네요. 이제부터 제가 걱정해야 될 것은 바로 이런 뉴스들. 요것만 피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진짜 3차까지 강요해서 맞게 되면은 그건 개돼지가 아닌가. 개돼지 될 것 같은데, 뭐 3차 맞으셨던 분들이 개돼지라는 건 아니고 그냥 제 스스로가 그런 마음이 드네요. 아! 나중에 4차까지 맞으라는 거 아니야? 개바.